자, 이게 영어 1 박준언 3과 그제? 제목 확인하시고 Advertising in Your Life 라는 제목이다, 그제? 자, High School Debate Show Product Placement. Product Placement가 뭔데? 보통 PPL이라고 하지, 그지? PPL. 그지? 간접 광고만 한다, 그지? 자, Moderator, 진행자다, 그지? 자, Welcome to High School Debate Show. 여기 오신 거 환영합니다. Today's topic, debate topic. 오늘 토론 주제는 뭔데? PPL입니다. 간접 광고입니다. The resolution, 논제는 is PPL이 should be banned, 금지되어져야 하나 그런 말이지. 어디로부터? TV 쇼로부터. For your information, 그지? 뭔데? 참고로 product placement is form of advertising. PPL은 한 가지 형태의 광고다. 근데 그 광고는 뭐라고? Involve 동명사. 상품을 삽입하는 걸 포함시킨다는 거죠. 어디에? 영화라든지 TV 프로그램에, 그지? With intention of 어떤 의도로? 전치사니까 동명사 왔다, 그지? 상품이라든지 브랜드를 홍보할 의도로 그런 말이지. While proven to be effective way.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뭔데? 분사구문이지. 접속사가 날아가지 않은 형태의 분사구문이라고. 주어는 product placement잖아. 얘가 뭔데? 입증하는 게 아니라 입증되는 거지. 그래서 PP 썼다, 그지? 당연히 수동태 분사구문이니까 being이나 having been이 빠지겠지, 그지? 시제는 같으니까 그냥 being이 빠졌다 볼게. 효과적인 방식으로 입증됐지만 그런 말이지. 양보잖아. 분사구문 양보. 어떤 방법인데? 상품을 뭔데 광고하는 효과적인 방식으로 입증되긴 했지만 PPL은 pros and cons 뭐라고 장단점이 있다는 거다, 그지? 자, stirring 분사구문이다, 그지? 분사구문 결과. 그래서 결과 뭐 한다고? Stirring 불러일으킨다고. 언쟁을 논쟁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지. Over 어디에 대한 논쟁인데? Over 썼다, 그지? Whether or not 뭐뭐인지 아닌지 이 PPL이 should be kept under control 통제를 받아야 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Now 이제 we will hear main argument. 우린 지금 뭐라고 이제 main argument를 주요 어떤 argument 논쟁을 들어볼 겁니다. 양측으로부터. 양측은 누군데? 찬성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 좀 되겠다, 그제? 팀 하늘이다, 그제? 팀 나눠서 얘기하나 봐, 그제? 자, we argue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논쟁한다는 거지. Product placement TV, TV의 PPL은 show, 아, TV 쇼에서의 PPL은 뭐라고? Should be banned. 아, 이거 금지하는 입장이구나. 금지되어 져야 된다는 거지. 조동사 수동이다, 그지? We maintain our position. 우리는 우리 입장을 유지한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권리를 보자, 뭔데? 옹호하기 위해서, defend, 방어하기 위해서. 누구의 권리인데? 일반 대중의 권리다, 그지? 또 누구? Main television viewer, 시청자. 그지? 누군데 그 사람들은? Who are also product consumer. 자, 또한 누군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 누구라고? 또한 상품 소비자를 말한다, 그지? 상품 소비자인 이런 사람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그런 말이겠지? 아, product placement는 PPL은 does not extend benefit. 자, 뭐라고? Benefit. 뭐를? 이득을.
그제? 이득을, 혜택을 뭐라고? 일반 대중들한테 extend, 확장시키지 않는다는 거지. 나의 법이네. 그게 아니라 우리 뭐 한다고? Interfere with their interests. 그들의 이해를, 대중들의 이해를 뭔데 방해한다는 거지. 그지? In this light, 이런 관점에서 we offer three arguments against the product placement. 세 가지 뭐라고? 어떤 논거를 제공한다는 거지. 세 가지 논거. 어디에 반대하는? 반대말은 for지, 그지? for는 찬성한다, against는 반대한단 말이지, 그지? PPL에 반대하는 세 가지 논거를 제공합니다. 그런 말이지. Quality of the show. TV의 show. 자, 그 다음 뭐라고? Deprived choice of viewer. 시청자의 뭔데? 박탈된 선택. 그런 말이지. Deprive란 동사는 뭐뭐를 빼앗다, 박탈시키다 그런 말이지. 뒤에는 명사를 설명하는, 명사 설명되니까 동사가 명사 설명 못하지. 분사로 바뀐 거다. 관계 수동이잖아. 빼앗고 있는 중인 선택이 아니고 빼앗긴 선택이지, 그지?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뭔데? 문제라고. 뭐의 문제인데? Invisible marketing cost. 보이지 않는, visible 하면 보이는, invisible 보이지 않는 마케팅 비용의 문제. 이 세 가지를 지금 논거로 제공하면서 어떻게 했다고? PPL에 반대합니다. 얘기하는 거다, 그지? Our first point. 우리의 첫 번째 뭔데 포인트는, 아니지. 논거에서의 첫 번째 포인트는 that 이하라는 거다. PPL은 defeats the very purpose of TV show. TV 쇼의 뭔데 바로 그 목적을, 그지? 뭐 한다고? Defeat. 패배시킨다. 그런 말이겠다, 그지? Defeat. TV 쇼에서의 바로 그 목적을, very가 바로 그런 말이겠. TV 쇼의 바로 그 목적을 좌절시킨다, 패배시킨다. 그러면 되겠지? 특히 어떤 건데? 특히 어떤 건데? 특히 those가 뭔데? 쇼겠지, 그지? TV 쇼 말하겠지. Dramatic form. 어떤 드라마 형태의 TV쇼를 말한다, 그지? 자, primary purpose of drama. 드라마의 주된 목적은 뭔데? To deliver a story. 이야기를 뭔데? 전달하는 거야. Through which, 그런데 관계대명사잖아, 그지? Through which니까 그 선행사가 뭐라고? 이야기지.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의미 있는 메시지가 사회에 대한, 그지? 의미 있는 메시지. 그지? 또 누구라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Through which, 그런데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의미 있는 메시지다, 그지? 사회에 대한 뭔데 의미 있는 메시지. 맞지? 그리고 또 뭔데 어떤 사람들인데 그 사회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의미 있는 메시지가 이렇게 보면 되겠지. On 전사의 목적은 1번이 society고 2번이 이거야, 그지? 그러니까 의미 있는 메시지인데 첫 번째 사회, 두 번째 사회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의미 있는 메시지가 전달된다는 거야. 그지? TV 드라마의 목적은 방금 말한 이런 건데 PPL 이걸 방해한단 말이잖아, 지금. Viewer watched drama. Viewer는 뭔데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보는 거지.
Planning to take their story seriously and respond to the message they deliver. 뭘 계획하면서? 분사구문이다, 그지? 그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걸 계획하면서. 그리고 또 병렬은 뭔데? And 병렬은 respond to하고 take 병렬이지. 또 뭘 계획하면서? 그 메시지, 그것들이 그 이야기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반응하는 걸 계획하면서 그런 말이겠지, 그지? 아, 이거 병렬이 그게 아니구나. 다시. 시청자들은 뭐라고? 다시요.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본다는 거지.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본다, 그지? 자, 뭐 하면서? 분사구문. 뭘 계획하면서? 그들의 뭔데? 스토리를, 드라마의 스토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걸 계획하면서. 그리고 뭐 한다고? 병렬이 뭔데? Watch하고 지금 respond 한다, 그지? 그 시청자는 뭐 한다? 그 메시지에 반응한다는 거야. 응답한다는 거지. 그 드라마가 전달하는. 그지? 자, on the other hand, 한편 뭔데? PPL은 간접 광고를 뭐 한다고? Aim to sell product. 아, 완전 다르구나. 시청자가 가지는 목적과 다르지, 그지? 상품 판매하는 걸 목표로 한다는 거지. This competing goal. 이 두 가지의 뭔데 경쟁하는 목적은 clash on the screen. 스크린에서 뭐 한다고? 충돌을 일으킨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지금 목적이 다르잖아. 시청자들의 목적과 뭔데? 이 PPL의 목적은 완전히 다르단 말이지. 그러니까 서로 충돌한다는 거야. With random commercial brand popping up to steal the focus from the plot. 이거 with로 시작 부사구다, 그지? Show quality suffer. 자, 랜덤 무작위로 나오는 뭔데? Commercial brand다, 그지? 상업 어떤 브랜드가 이제 random commercial brand가 어떻게 한다고? Popping up 튀어나온다는 거야. 둘 관계가 능동이니까 지금 뭘 썼다고? 현재 분사 썼지. 튀어나와서 뭐 한다고? To steal the focus. 초점을 뺏어가잖아. 그 어디로부터? Plot으로부터. 줄거리로부터. 뭔 말인지 알겠지? 한참 재밌으려는데 갑자기 뭔데? 진짜 집중하고 있는데 드라마 뭐야 PPL 광고 딱 뜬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show quality, with로 시작 부사구는 여기서는 이유로 쓰였다, 그지? 이유로. Show의 quality는 suffer. 고통받는다, 떨어진다. 그런 말 좀 되겠다, 그지? 자, hero in TV, 아, K-drama. K-드라마에 나오는 뭔데? Hero, 주인공은 was seen, 보여진단 말이야. 뭐 하는 게 보여진다고? Take both hands off the wheel. 무슨 말이야? Take off. 손을 뗀다는 거지. 양손을 뗀다는 거다, 그지? 어디에서? Wheel. 자동차 핸들에서, 그지? 핸들이라고 안 하고 wheel이라고 하지, 그지? Steering wheel이라고 하거든. 뭐 하면서? <clears throat> 차를 운전하면서. 그리고 뭐 한다고? And 병렬은 뭐지? Take하고 kiss가 병렬이거든. 여자애한테 키스하는 게 보여진다는 거야.
맞지? 이게 5번 5형식 지각동사가 있는 문장이야. 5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나온 거라고? 동사 원형이 왔거든. 동사 원형이. 자, 이 문장을 수동태로 고쳐진 거야. 그럼 수동태 동사와 동사 원형은 충돌하면 안 되지. 그래서 to를 써서 충돌을 피한다고 했다. 그지? 어디에 있는? 조수석에 있는. 아, 이런 장면이 있었나 봐. 운전하다가 양손에서 손을 딱 떼고 옆에 있는 조수석에 앉아있는 여자한테 키스를 하는 게 보여진다는 거야. It was product placement promoting automatic pilot function of a new car. 그거는 PPL이라는 거지. 어떤 PPL인데? Promoting 홍보하는 거잖아. Autopilot function 기능을, 새 차의 autopilot function 기능을 홍보하는 PPL이었다는 거지. Absurdity of the scene. 뭐라고? <clears throat> 자, absurdity of the scene. 그 장면의 뭐라고? 불합리성. 그지? 그거 뭔데? Totally out of the context. 맥락에서 완전히 벗어난 거지, 그지? 그게 뭐 한다고? 이게 그 불합리성이 망쳤다는 거지. What emotional sincerity character retain up to that point. 뭔데? 감정적인 어떤 뭐라고? 진정성이지. 어떤 진정성인데? 캐릭터 등장인물들이 retain. 그지? 등장인물들이 뭐라고? Retain 유지했던 그런 말이지. Up to that point 그 시점까지 유지했던 그 감정적 뭐라고? 진실성을 망쳐버렸다는 거지. 다시 왜 이렇게 잘못 쓰냐, 다시. 자, 이런 불합리성이다, 그지? 그 장면의 불합리성. 근데 그거는 완전히 맥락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그 불합리성이 망쳤다고. 그지? 이게 지금 보면은 봐봐. 간접의문문이거든. 대괄호 친 게. 간접의문문인데 up to that point는 일단 필요 없고 얘가 주어고 이게 3형식 동사고 목적어잖아. 이게 목적어야. 근데 목적어 왜 앞으로 나왔지? 의문사 의미 덩어리니까. 맞지? 이게 지금 목적어 역할 하잖아. 뭘 망쳤냐면 감정적 진실성이다, 그지? 캐릭터, 등장인물들이 유지했던 up to that point 그 시점까지 유지했던, 그지? 감정적 어떤 진실성인 것을 망쳤다는 거겠지, 그지? 자, who could take the drama seriously? 누가 드라마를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런 말이지. When it is obviously more interested in selling product. 뭐 할 때? It is obvious, 명백히 뭔데? 더 관심이 있을 때. 뭐 하는 데 관심 있는 건데? 상품을 파는 데 관심 있을 때. 뭐보다? 진정한 진실된 이야기를 말하는 것보다. 반어법이다, 그지? 이렇게 PPL이 들어와가지고 뭐라고?
어떻게 한다고? 이야기가 전달하려고 하는 이런 거보다, 이걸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거보다 상품에 관심이, 어, 저 뭐지? 자동차가 손을 떼도 운전이 알아서 되네? 라는 거. 거기에 정신이 딱 팔려버리면 어떡한다고? 드라마에 집중 못하겠지. 첫 번째 이유 들었다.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자, our second point. 우리 두 번째 포인트는 that 이하라는 거지. PPL은 doesn't give viewer. 주어동사지, 그지? 시청자한테 선택을, 그지? 주지 않는다는 거야. 자, unlike commercial during breaks. 뭐하고는 다르게 commercial 상업 광고다, 그지? 자, 그 break 뭐라고? 뭐라고 하면 되냐? 휴식 시간? <laughs> 라고 해야 되나? 광고 중간중간에 나온 거 있잖아. 그 동안에 뭔데 commercial 하나가 끝나고 난 다음에, 프로그램이 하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프로그램 하기 전에 광고를 하잖아, 그지? 그걸 브레이크라고 하는 거거든. 그 동안에 나오는 commercial 상업 광고하고는 다르게 there's no way, 방법이 없다는 거야. 누가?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다. viewer, 시청자가 avoid product placement, PPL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거지. 시청자는 is not given a choice, 선택을 부여받지 않는다는 거지. 어디에 대한 선택인데? Whether to watch it. 이거 if는 안 된다. 뭐뭐 인지 할 때 if, whether는 부정사도 올 수 있는데 if는 부정사가 뭐다? If는 절대 안 돼요. 조심하세요. 자, 그걸 볼지 or not 보지 않을지에 대한 선택을 부여받지 못한다는 거지. PPL은 embedded in the program. PPL은 is advertising. PPL은 광고라는 거야. 어떤 광고인데? 프로그램 내에 뭔데? embedded. 삽입된 광고라는 거야. 그러니까 매립되어 있는 광고란 거지. 매립되어 있단 말이 묻혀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It is integrated in the show. 통합되어 있다는 거야, 쇼에. 그게 뭘 의미하냐면 it is not possible. 가능하지 않다는 거지. TV를 끄거나 switch channel. 그지? 채널을 바꾸는 게 가능하지 않다는 거지. 가주어 진주어네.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Our last point. 이제 세 번째 이유다, 그지? 마지막 포인트는 굉장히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 그지? 세 번째 포인트는 PPL이 enormously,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거야. 그리고 cost the company, 회사한테 뭔데? 비용이 들게 한다는 거지. 그지? PPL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그리고 cost, 비용이 들게 한다, 회사한테. 어떤 회사인데? 그것을 사용하는 회사한테, 그지? 이게 간접 목적, 직접 목적이지. 많은 돈이 들게 한다는 거야. These days, 요즘 Korean TV show, 한국 TV 쇼는 have a global reach, 글로벌, 그지? 뭐라고? Global reach란 말은 세계적으로 뻗어나간다는 거지, 그지? 그걸 가지는 거죠. 세계적으로, 그지? 뻗어나가는 걸 가진다는 거지. 근데 그거는 수십억 명한테 닿는다는 거다, 그지? So, 그래서 상품을 그것들 안에, they 뭔데? Korean TV show 말하겠지. 거기 안에다가 삽입하는 것은 동명사는 단수인 거 알고 있지? has 썼다 have 쓰면 안 되지. Has become costly. 꽤 비용이, 그지? 든다는 거지. 꽤 비싸진다는 거지, 그지? 이게 지금 2형식 동사인데 얘가 보어거든. 이게 형용사 보어야. ly 붙었다고 전부 다 부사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부사는 보어 자리 못 오지. 참고로 명사 뒤에 ly가 붙을 때 형용사가 되는 거 알지? 그지? 그 다음에 형용사 뒤에 ly가 붙을 때만 뭐가 된다고? 부사가 된다. Ly 붙었다고 다 부사가 아니라는 거. cost는 명사니까 뒤에 ly 붙어서 형용사가 된 거야. In the end, 결국 extra marketing cost for product PPL are added to the product's consumer price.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여분의 뭔데? 마케팅 비용이다, 그지? 뭐를 위한? PPL을 위한 여분의 마케팅 비용이 더해진다는 거지. 어디 더해진다고? 원래 add A to B가 숙어지, 그지? 상품의 소비자 가격에 더해진다는 거야. With the products promoted by PPL becoming more expensive. 이것도 with로 시작한 부사구인데 이유잖아, 이유. With 전체 목적어가 뭔데? product야. 요렇게 돼 있지, 그지? 요렇게. 그리고 뭔데? product가 더 비싸지는 거 능동 관계 있으니까 뭘 썼다고? Becoming하고 현재 분사가 썼다, 그지? With로 시작한 부사구가 다섯 개 있잖아. 아니지. With로 시작한 부사구는 분사의 위치 다섯 가지 중에 하나거든. 그렇잖아. 상품이 어떤 상품인데? PPL에 의해서 홍보되는 그런 상품은 becoming 뭐가 된다고? 더 비싸지기 때문에 그러면 됐잖아. 결국 뭔데? 한국 드라마가 세계로 뻗어나가니까 거기 안에 PPL 원래 우리나라에서만 딱 본다고 생각해봐. 아니면 지역 방송이라고 생각해봐. 지역 방송. 지역 무슨 방송국에서 뭘 드라마를 만들었다 생각해봐. 그러면 거기다 누가 PPL 심고 싶겠어? 대기업 광고는 안 할 거 아니야. 어차피 그 지역 사람밖에 안 보는데 누가 그런 데 하겠어. 근데 파일을 키워가지고 요즘 PPL 광고는 뭐라고? 요즘 뭔데 한국 TV 드라마는 세계로 뻗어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PPL 심는 게 비용이 진짜 비싸. 근데 문제는 그렇게 비싼 비용을 다 누구한테 전가시킨다고? 소비자한테 전가시킨다는 거야. 이해했지? 그 얘기한 거야. Based on this point. 이런 포인트들 세 가지였다, 그지? 기반을 둔 채 우리는 믿는다는 거지. that 이하를. PPL은 should be banned. 금지돼야 된다고. 어디로부터? 미디어로부터. 하지만 minimum, 하지만 뭐라고? At a minimum form, minimum from TV show. 뭐 해야 된다고? 뭐 해야 된다고? 자, 하지만 뭔데? At a minimum. 최소한 뭐라고? 최소한 at a minimum. 최소한 어디로부터라도 이거 from 두 개가 병렬이잖아. TV 쇼에서만이라도 금지돼야 된다는 거야. 그지? 자, 진행자가 얘기하지. Thank you for your excellent presentation. 탁월한 프레젠테이션에 감사합니다. Now we are going to hear. 이제 들어볼 겁니다. 그런 말이지, 그지? 누구로부터 들 건데? Opposing side, 그지? 반대하는 입장. 반대하는 입장은 누군데? 팀 바다인데 뭐라고? PPL에 찬성한단 말 돼야 되겠다, 그지? 자, we as a up Opposing team. 그지? 자, 반대하는 팀으로서 우리는 뭔데? Going to argue that. that 이하를 뭐라고? 언쟁할 겁니다. 반대하는 팀이 아니고 반대팀으로서 그런 말이지. 반대팀. 반대팀이니까 뭔데? 찬성한단 말이겠지, 그지? 우리는 that 이하를 언쟁할 거다. 주장할 거다. PPL이 should not be banned. 금지돼서는 안 된다고. We also prepare three supporting argument. 우리 또한 뭔데? 세 개의, 그지? Support 해주는 argument다, 그지? Support 해주는 argument. 뭐라고 하지? 그지? 어떤 지지해주는 뭔데? 어떤 논거를, 세 가지의 지지해주는 논거를 준비했습니다. 그런 말이지. 그러니까, 그래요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자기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거가 있잖아. 그거를 supporting argument라고 한다, 그지? Production funding in a new media environment. Production funding in new media environment, the better quality of program content and other benefit of product placement in context.